여행 중 위생이 걱정된다면 주목하세요. 간편하고 스마트한 솔루션을 찾고 계시나요? 클린디 무선 여행용 UV 살균기 CL 사공일 티드라이어 칫솔 살균기를 소개합니다. 자외선 기술로 칫솔의 위생을 확실하게 책임져주는 이 제품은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에 유에스비로 간단히 충전할 수 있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유에스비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여행 중에도 청결과 안전을 지켜주는 이 제품으로 건강한 미소를 유지해보세요. 칫솔 살균, 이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만나보세요. 칫솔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홈플래닛 휴대용 UVC LED 칫솔 살균기를 소개합니다. 강력한 UVC LED 기술로 칫솔을 세균 걱정 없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석 착탈식 벽걸이 거치대를 통해 설치도 간편하고 욕실 공간도 한층 더 깔끔해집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가벼운 무게와 빠른 충전 속도 덕분에 휴대성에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가방에 넣어 다니며 언제 어디서나 칫솔 소독이 가능해요. 가족에게 선물하기에도 손색없는 제품이라 호평받고 있습니다. 홈플래닛과 함께라면 더 이상 칫솔 관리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휴대용 위생혁명이 시작됩니다. 외출할 때마다 위생 걱정되시죠? 특히 공공장소에서는 더 신경 쓰이잖아요. 걱정 마세요. 크리썸 휴대용 무선 UVC LED 건조기 와이 팔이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립니다. 멋진 디자인과 함께 자외선 소독과 열건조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외출 중에도 안심하고 물건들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에 감탄하며 간편한 세척이 가능하다는 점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충전 포트의 위치까지도 스마트하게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 이제 크리썸으로 일상 속 위생 걱정을 날려보세요.